네, 칠백삼 번 문제 같이 봅시다. 자, 매개변수 t로 나타낸 곡선 위의 얘들아 임의의 점에서라고 되어 있어요. 임의의. 그러니까 정해지지 않은 임의의 점을 얘기하는 거야. 그대로 이거 쓸게요. 그래서 그대로 쓰겠습니다. 자, 임의의 점에서 이게 접선이 x축, y축에 의하여 잘려지는 부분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얘들아 뭐라고? 접선이. 자, 접선을 찾아야 되겠네. 그죠? 자, x축, y축에 의해서 잘려진다. 자, 잘린다. 뭐 생각나는 거 있습니까? 절편을 얘기하죠. 자, 그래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것은요. 자, 접선을 찾아야 돼. 그래서 이 접선의 x절편과 뭐를 찾으면 된다? y절편을 찾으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얘들아 접선의 방정식을 찾기 위해서는 이제 또다시 뭐 알아야 되는데? 접점을 알아야 되지. 자, 근데 쌤이 이제 이 점 그대로 쓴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래서 x는 코사인 세제곱 t. 자, y는 자, 사인 세제곱 t. 자, 두 번째 이제 접선의 기울기를 알아야 되잖아. 근데 이제 매개 변수일 때는 접선의 기울기 어떻게 구한댔어? 디엑스분의 디와이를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죠? 자, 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이제 문제에서요. 자, x는 코사인 세제곱 t라고 했는데 얘는 다시 쓰면 코사인 t를 이렇게 세제곱한다라는 소리죠. 자, 이거를 양변 미분하면 돼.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얘들아 일이죠? 자, 뒤에 뭐 붙여줘야 돼? dx, x에 대해서 미분했다는 뜻이야. 자, 오른쪽은요, 합성함수입니다. x 세제곱이라는 어떤 함수가 있는데 이 x 자리에 뭐가 들어간 거야? 코사인 t가 들어간 거기 때문에 어, 이건 합성함수예요. 그래서 겉미분 해주셔야 되죠? 자, 겉에 보이는 거를 미분을 해줘야 돼. 그럼 삼에 자, 코사인 t의 제곱이죠? 자, 안에 있는 녀석 한 번 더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사인 t. 자, 뒤에 dt를 붙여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y 값도 같이 봅시다. 자, y도 똑같은 방법으로 사인 t의 세제곱이고, 자, 좌변은 y에 대해서 미분할게요. dy. 오른쪽은 t에 대해서 미분합니다. 자, 삼의 사인 t의 제곱에 속미분하면 코사인 t 되고요. 자, t에 대해서 미분했다 표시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얘들아. 자, 그럼 이제 디엑스분의 dy 찾았죠? 자, 어떻게 하면 돼? 이거분의 이거 하면 되잖아. 그런데 약분되는 게 되게 많아. 자, 디티도 약분이 될 거고, 삼도 약분이 될 거고, 사인 t도 하나 없어지고, 코사인 t도 하나 없어지죠. 이렇게. 자, 그래서 남는 게 코사인 t분의, 자, 마이너스 코사인 t분의 예, 사인 t, 요것이 접선의 기울기가 되더라라는 거죠. 자, 끝났습니다. 자, 따라서 접선의 식은요. 접선의 식은 y는 자, 기울기가요. 마이너 코사인 t분의 사인 t, 그죠? 이게 접선의 기울기고, 자, 어떤 점을 지난다? x 마이너 x좌표 얘입니다. 그래서 코사인 세제곱 t 더하기 그때 y좌표는 얘죠. 예, 더하기 사인 세제곱의 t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의 이제 뭐만 찾으면 된다? 자, x절편 하고요. 자, y절편만 찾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y절편이 더 쉽게 찾을 수 있으니까 y절편부터 찾아보자. y절편은 얘들아 x자리에 영 대입하는 거잖아. 그죠? 자, 그러면 자, 적어볼까요? 자, x자리에 영을 대입을 해보면 자, y값은요. 자, 어, 없어지고 어, 플러스 부호는 플러스로 바뀌고요. 자, 코사인도 하나씩 약분이 돼서 사인 t 코사인 제곱 t 더하기 사인 세제곱 t 이렇게 되는데요. 자, y절편이 자, 사인 t 코사인 제곱 t 자, 사인 세제곱 t 이렇게 돼요. 자, 이제 x절편 한번 찾아봅시다. 자, x절편은 y에 영을 대입을 해야 되겠지. 자, y에 영을 대입을 하게 되면 자, 분배 법칙 해보자. 자, 마이너 코사인 t 분의 사인 t x 플러스 자, 사인 t에 자, 코사인 하나 약분되고요. 그죠? 자, 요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자, x 값을 찾아야 되니까 자, 요 아이를 좌변으로 이항을 해주고 자, 요렇게 되죠. 자, 그럼 사인 하나씩 약분이 되고 사인 하나씩 없어지죠. 제곱이 되겠죠? 자, 그리고 양변에 코사인 t를 곱해주면은 자, 코사인 세제곱 t 자, 더하기 사인 제곱 t에 코사인 t 이렇게 되죠. 그래서 x절편이 자, 코사인 세제곱 t 자, 더하기 사인 제곱 t 코사인 t 이렇게 찾았어요. 자, 그럼 애들 무슨 소린가 하니까 이렇게 절편을 찾은 거야, 이렇게. 자, 그래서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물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거리 구하는 공식 알잖아요, 그죠? 각각을 우리 예를 들면은 이렇게 우리가 이제 절편을 안다고 쳐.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그럼 이 거리 어떻게 구하는데? 루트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하지 않습니까? 예, 그죠? 자, 그래서 자, X 일단 좀 정리 좀 해보자. 자, 이 코사인 t로 좀 묶어볼까요? 그러면 코사인 제곱 t 더하기 사인 제곱 t가 되네요. 그럼 얘는 일이네, 일. 자, 그래서 x절편을 간단하게 하니까 코사인 t 되고요. 자, 얘도 사인 t로 묶어볼까요? 자, 그러면 코사인 제곱 t 더하기 사인 제곱 t가 되고 마찬가지 얘가 일이 되니까 이게 사인 t 간단하게 나오네요. 자, 따라서 이제 길이 구합시다. 자, 길이는 자, 루트의 x절편 코사인 제곱 t 더하기 y절편 사인 제곱 t. 자, 결국 루트 일이네요. 예, 정답은 일이 되겠습니다.